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삼성전자 이건희 회장은 이천십사 년 호흡곤란과 심근경색으로 병원에 입원한 뒤에 줄곧 병실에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망설이 나돌 정도로 언론 노출은 거의 없는 상태이죠. 이건희 회장의 투병 생활은 철저하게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병실에서만 생활 중인 이건희 회장이 올해 사천칠백억을 받았습니다. 누워만 있었는데 사천칠백억 원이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보유한 주식으로부터 받은 배당금입니다. 이천십팔 년 결산배당 개인 순위를 보시면 이건희 회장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작년 네 개 종목으로부터 정확히 총 사천칠백사십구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그중 삼성전자의 비중이 가장 큰데요. 최대 주주인 이건희 회장이 보유한 삼성전자의 주식은 보통주와 우선주를 합하여 총 이억 사천구백만 주입니다. 이천십팔 년 결산 기준 보통주 일 주당 천사백십육 원을 지급하였으니 계산해보면 삼천오백삼십팔억 원 정도를 배당금으로 받았네요. 이 회장의 뒤를 이어서 아들 이재용 부회장이 천삼백구십구억 원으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오 위 홍라희 전 관장, 나란히 십 위를 차지한 이부진 사장과 이서현 이사장까지 배당순위 톱텐에 삼성 가문이 절반을 차지하고 있네요. 부자는 망해도 삼 대는 간다는 말이 있는데 삼성가는 망해도 삼 세기는 갈 것 같네요. 배당순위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도 있고 자수성가를 한 사람도 있지요. 뭐 그 가정은 어떻게 됐던지 간에 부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자들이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도 보이고요. 정답지는 이렇게 주어졌고 이제 선택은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에이, 저 다이아몬드 수저들 누워서 돈 버네 라고 손가락질만 하고 있던지, 아니면 나도 미래에 몸이 아파 병져 누워도 남은 여생을 보살펴줄 배당 열매 나무에 씨를 뿌리던지 말이죠. 참고로 저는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를 합쳐 육백삼십삼 개를 갖고 있어서 매년 약 구십만 원의 배당금을 확보했습니다. 다른 종목까지 다 합치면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사천삼백억 원에 비하면 먼지 같은 돈이지만 저 개인에게는 나와 내 가족의 노후를 위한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물론 매년 점점 자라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고요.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갑작스레 몸져 누웠을 때 나와 내 가족을 지켜줄 것은 무엇인지. 만약 딱히 딱 떠오르는 게 없다면 아, 이거 됐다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긴장의 끈을 꽉 잡으셔야 합니다. 에이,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다가 불운에 맞이하여서 실제 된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나중에 이게 나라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는 분들에게 눈길도 잘 안 주시죠? 현실은 아주 냉혹합니다. 어떻게든 되는 운을 의지하며 살아가기엔 너무나 소중한 나와 내 가족의 인생 아닌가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